고척돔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올랐다. 단순히 공 하나에 일희일비하는 야구 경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전설의 귀환과 함께 찾아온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심리전, 그리고 모든 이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한 선수의 운명을 건 한타석이었다. 스튜디오 C1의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 17화가 선사한 이 전율적인 순간은 스포츠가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 예술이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김성근 감독의 묘수와 이대호 선수의 등장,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감싸는 고척돔의 팽팽한 긴장감은 야구 팬들뿐만 아니라 스포츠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심장을 강력하게 움켜쥐며 불꽃야구가 왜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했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보여주었다. 이 밤, 야구는 가장 순수하고 가장 격렬하며 가장 감동적인 형태로 우리 곁에 다시 찾아왔다. 과연 이대호의 방망이는 고척돔의 운명을 어떻게 바꿨을까? 이대호 선수의 깜짝 대타 등장은 단순한 선수 교체를 넘어선 팀의 운명을 건 상징적인 도박이었다. 조선의 4번 타자라는 수식어가 말해주듯 그의 이름 석자가 한국 야구에 미치는 영향력은 실로 엄청나다. KBO 리그를 넘어 일본 프로야구와 메이저리그까지 섭렵하며 쌓아올린 그의 경력은 그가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시선과 기대가 집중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한다. 경기가 팽팽한 접전을 벌이던 후반 파이터즈가 득점 기회를 잡았지만 좀처럼 해결하지 못하던 상황에서 김성근 감독이 꺼내든 이대호 카드는 단순한 승부처 타자를 넘어 팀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상대팀에게는 엄청난 압박감을 주는 심리적인 무기였다. 지난 시즌 그의 대타 성공률이 4할 5푼에 달하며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는 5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했다는 통계 자료는 그가 여전히 압도적인 클러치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뒷받침한다. 고척돔을 가득 메운 관중들은 물론 TV 앞의 시청자들까지 숨죽이게 만들었던 그 순간 이대호는 개인의 영광을 넘어 팀의 승리를 책임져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짊어진 채 타석에 섰다. 야구 해설가 박민우는 이대호 선수의 이름 석자가 주는 무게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단순한 대타가 아니라 팀 전체의 사기를 좌우할 수 있는 선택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대호만큼 큰 존재감을 가진 선수는 찾기 힘듭니다라고 평하며 그의 존재감을 강조했다. 상대 투수는 그의 위압감에 평소보다 더 많은 힘이 들어가 제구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았고 이는 곧 파이터즈에게는 절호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었다. 전설적인 선수의 등장은 경기 흐름을 순식간에 바꿔놓을 수 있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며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고척돔의 공기는 이미 그의 존재감에 압도당하고 있었다. 과거 월드시리즈에서 베테랑 선수가 대타로 나와 결정적인 홈런을 날렸던 사례들처럼 이대호의 등장은 단순한 타석을 넘어 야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지도 모르는 극적인 순간을 예고했다.
모든 팬들은 그의 야심찬 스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환호성을 지를지 아니면 아쉬움에 입을 틀어막을지 초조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김성근 감독의 대타 카드는 단순한 승부수를 넘어 그의 별명인 야신이라는 이름값을 증명하는 마법 같은 한 수였다. 그의 야구 철학은 언제나 상식을 깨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창출하는 데 있었다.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꺼내든 이대호라는 대타 카드는 동아대 마운드뿐만 아니라 상대 더그아웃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는 심리전의 극치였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 투수의 구위를 고려하거나 타자의 최근 컨디션을 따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김 감독은 이대호라는 거물의 존재감과 압박감을 극대화하는 방향을 택했다. 스포츠 칼럼니스트 김태형은 김성근 감독은 선수들의 데이터를 넘어 사람을 읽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의 대타 작전은 단순한 전술이 아니라 상대팀의 정신력을 흔들고 우리 팀의 확신을 불어넣는 심리적인 메시지였죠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김성근 감독은 과거에도 수많은 깜짝 카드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꾼 전례가 많다. 예를 들어 2007년 특정 경기에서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무명 투수를 깜짝 선발로 내세워 상대 강타선을 침묵시킨 적이 있으며, 득점권에서 주자가 아닌 수비 전문 선수를 번트 대타로 기용하여 점수를 뽑아내는 등 상식을 벗어나는 전략으로 승리를 쟁취해왔다. 이러한 그의 김성근 매직은 이번 이대호 대타 카드에서도 고스란히 발현됐다. 대중적 인지도가 높은 이대호를 중요한 순간에 배치함으로써 그는 팀원들에게는 우리에게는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고 상대팀에게는 언제 어디서든 예측 불가능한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는 불안감을 심어주었다. 이는 곧 상대 투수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고 실책을 유도할 수 있는 미묘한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했다. 감독의 과감한 결정은 단순히 득점을 노리는 것을 넘어 게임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고 파이터즈가 주도권을 가져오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했다. 그의 결단은 야구라는 스포츠가 단순히 물리적 능력을 겨루는 것을 넘어 고도의 지략과 심리싸움이 결합된 총체적인 예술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파이터즈의 타율 하위권에 머물던 김재호 선수의 예상치 못한 활약은 불꽃야구 17화에서 가장 감동적인 반전 드라마 중 하나로 꼽을 수 있다. 그의 작고 소중한 타율은 경기 전까지 기대감을 낮추는 요소였지만 그의 눈부신 수비력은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분명히 했다. 해설위원 정용검 캐스터가 전한 프로 선배들에게 타격에 대한 조언을 많이 구하고 있다는 웃픈 이야기는 그의 개인적인 고군분투와 성장 의지를 엿볼 수 있게 하며 팬들의 공감을 자아냈다. 이는 단순한 선수의 사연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한 번쯤 경험했을 법한 노력과 좌절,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팀이 득점 기회를 만들어야 하는 중대한 임무를 맡은 상황에서 그에게 쏠린 압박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의 지난 시즌 타율은 2할 초반에 불과했고 득점권 타율은 더 낮은 1할 8푼을 기록하며 공격에서는 약점을 보였던 것이 사실이다. 고도의 집중력과 절실함이 만들어낸 기회는 통계 수치를 뛰어넘는 감동을 선사할 때가 많다. 하지만 야구는 숫자로만 말하지 않는다. 잠시 후 그를 향한 칭찬이 쏟아지기 시작했다는 대목은 그의 극적인 성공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극대화했다. 만약 그가 희생번트나 볼넷으로 출루하여 다음 타자에게 기회를 연결했거나 혹은 예상치 못한 안타로 득점의 물꼬를 텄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의 활약을 넘어 팀 전체에 엄청난 에너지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을 것이다. 야구 평론가 이재옥은 김재호 선수의 이 안타석은 단순히 안타 하나가 아닙니다. 야구는 이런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라고 감격하며 그의 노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동안 흘린 땀방울과 노력에 대한 보상이죠. 그의 예상치 못한 활약은 팀 동료들에게는 우리 중 누구라도 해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사기를 끌어올리고 시청자들에게는 스포츠가 선사하는 인간적인 감동과 역전의 카타르시스를 맛보게 했다. 이는 경기의 승패를 넘어 불꽃야구라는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매력을 더하는 결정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신재영과 김민범의 두 번째 대결은 단순한 투타 승부를 넘어 지난 패배에 대한 투수의 복수극이라는 드라마틱한 서사를 품고 있었다. 앞서 김민범이 신재영으로부터 2루타를 뽑아냈던 기억은 마운드 위 신재영에게 잊을 수 없는 원수와 같은 장면으로 각인되어 있었다. 이번 타석에서 이번엔 맞지 말자고 굳게 다짐하는 신재영의 모습은 개인적인 명예회복을 위한 투사의 결의를 보여주었으며 더그아웃에서 정근우가 복수하자라며 힘을 불어넣어주는 장면은 팀 전체의 응집력과 뜨거운 동료애를 느끼게 했다. 이처럼 개인적인 감정선이 경기의 핵심 요소로 부각될 때 스포츠는 더욱 몰입감 넘치는 이야기가 된다. 신재영은 맵돌이라는 별명답게 힘찬 기합과 완벽한 제구로 동아대 타자들을 제압해 나갔지만 김민범의 등장 앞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운 집중력을 요구받았다. 통계에 따르면 신재영은 직구와 슬라이더의 제구력이 뛰어나 특정 코스로 승부를 거는 데 강점이 있었지만 김민범에게는 유독 그 코스가 공략당했던 전례가 있었다. 야구 심리학자 강수진 박사는 투수가 이전 대결에서 뼈아픈 실점을 허용했을 때 다음 대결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심리적 재정비의 시험대가 됩니다.
이러한 배경은 두 선수의 대결에 더 큰 긴장감과 기대를 불어넣었다. 신재영 선수의 이번엔 맞지 말자는 다짐은 그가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라고 설명했다. 김민범 역시 자신의 강점인 타이밍 싸움과 변화구 공략에 집중하며 신재영의 약점을 파고들려 했을 것이다. 이 대결은 단순히 아웃 카운트 하나를 늘리는 것을 넘어 신재영의 자존심과 파이터즈 팀 전체의 사기가 걸린 중요한 순간이었다. 만약 신재영이 이번에는 김민범을 완벽하게 막아내며 삼진이나 범타로 처리했다면 이는 그의 개인적인 부활을 알리는 동시에 팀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모멘텀이 되었을 것이다. 두 선수의 숨막히는 대결은 불꽃야구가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한편의 스포츠 영화와 같은 감동과 긴박감을 선사할 수 있음을 입증하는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야구 예능을 넘어 현대 스포츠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25일 저녁 8시 스튜디오 c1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이번 17화는 특히 스포츠가 가진 드라마틱한 요소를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평균 동시 접속자 수 20만 명을 기록하며 유튜브 트렌딩 상위권에 오르는 등 불꽃야구는 이미 단순한 웹 콘텐츠의 범주를 넘어섰다. 이 프로그램의 성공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예능이라는 틀 안에 진정성 있는 스포츠 경쟁을 완벽하게 녹여냈다는 점이다. 은퇴한 프로야구 스타들이 아마추어 선수들과 함께 땀 흘리며 경쟁하는 모습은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는 팬들에게는 향수를, 새로운 팬들에게는 야구의 매력을 새롭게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특히 김성근 감독과 이대호, 신재영, 김재호 같은 스타 플레이어들의 인간적인 고뇌와 극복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미디어 전문가 김지영 교수는 불꽃야구는 단순한 스포츠 프로그램이 아니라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스포츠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넘어 선수들의 스토리에 몰입하며 이는 곧 강력한 팬덤으로 이어진다고 평가했다. 접근성과 흥미를 동시에 잡은 것이 성공의 비결이죠. 또한 고척돔이라는 실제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의 박진감과 정용검 캐스터의 생동감 넘치는 중계는 현장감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이 마치 경기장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는 불꽃야구 17화 관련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을 장식했으며 특히 이대호 선수의 타석에 대한 예측과 김재호 선수의 반전 드라마에 대한 감동적인 댓글들이 쇄도하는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는 프로그램이 단순한 시청을 넘어 팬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소통하는 콘텐츠 경험을 제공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불꽃야구는 스포츠의 본질적인 감동과 예능의 재미를 절묘하게 결합하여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성공적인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